자, 네, 돌가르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개수가 동일하기 때문에 네, 바꾸지 않고 그냥 둡니다. 네, 남성우님이 일단 임시 흑입니다. 오픈자입니다. 네, 대국 시작했습니다.
정해진 다음에 하는 거죠.
네,
지금 잘못 설정돼 있거든요. 한 분씩.
네, 남성우님은 현재 네, 화월을 오픈했습니다. 네, 2, 4, 화월.
네, 30분에 켜셔야
김규현 기사님이 과연 백을 잡으실지 흑을 잡으실지.
이게 사실 저는 설명을 못 들었어요. 아까 안내드리느라. 저 설명 주시고 하는데.
네, 김규현 기사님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아, 본인이 흑이면 여기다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 건가요? 아, 네. 예. 네, 그럼 돌가르기 할까요? 혹시 소리 켜져 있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없이 하고 흑은 동그라미 하는
이미 대회 전략을 다 짜두었다면
아,
다 아시죠?
누군가 화월을 오픈을 했을 때
그건 사실 스타일 차이라 가지고.
나는 뭐 백을 잡고 흑을 잡고 이걸 다 정해놓지 않았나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데, 왜 시간을 끌까요?
아, 테이블 자체가. 그렇죠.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은 일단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그걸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되고요. 네, 우리는 지금 컴퓨터랑 두는 게 아니죠. 네, 사람이랑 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흑백을 지금처럼 고민을 하다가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이미 결론을 내려놓았더라도 일부러 시간을 끌 수도 있습니다.
제가
네, 일단은 김규현 기사님이 흑을 잡으셨고, 남성우님이 104수를 착수할 예정입니다.
눌러주시면
개수도 같이
네, 무난무난한 네, 사수를 착수를 했죠.
개수 보수를
가장 많이 두어지는 사수, 그리고 포인트는 몇 개를 제시하지?
네, 네 개인지 다섯 개인지 여섯 개인지 그런 식으로. 아, 그럼 여기다 네 개를 그러면은 이걸 보고 100인지 선택하는 거죠.
변경을 안 하신 거니까 X에다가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네, 지금 제안하셨으니까 시간
네.
저는 100 하겠습니다.
4개네요. 네, 개수는 4개입니다. 4개. 네, 일반적으로 화월에서 좀 많이 두어지는 수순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네, 화월에서 <clears throat> 네, 지금 요 진행인데 많이 두어지는 수가 일단 흑승 자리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네, 요 자리랑 요 자리는 대칭이지만은 이쪽이 더 칸이 넓죠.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 둡니다. 여기를 둬줘도 상관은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랑 여기도 대칭이죠. 여기랑 여기도 대칭인데 칸수도 똑같죠. 네, 칸수도 똑같고. 그래가지고 일단 요거 세 개는 뭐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뭐 그 외에 많이 두는 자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런데 생각하기 좀 어려운 흑승 자리가 하나가 있죠. 어렵다기보다는 약간 직관적이지 않은 여기입니다. 여기도 흑승이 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요 4개는 흑승이고, 네, 다섯 번째도 흑이 굉장히 유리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이거는 컴퓨터 대 컴퓨터가 아니고 사람 대 사람이기 때문에 한 개를 제시를 해도 백이 이길 수도 있습니다.
하나 잘못했어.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지. 어이, 벌써 포인트가 다 지나갔네. 네. <laughs> 네, 일단은 네, 저 자리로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흑은 김규현 8단이고요. 네, 이거 그 돌,
그래서 여기
자, 이러면 됐죠. 네, 아, 순식간에 진행이 됐습니다. 아, 네, 흑이 아주 강력한 자리를 두었습니다. 네, 지금, 아, 이렇게 되면은 백이 버티기가 힘들어 보이는데, 네, 여기서 이제 H6 자리가 강력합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여러분들이 채팅으로 많이 알려주셨군요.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봐야겠어요. 아, 지금 채팅창이 <laughs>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요. <laughs> 일단 현재 진행으로는 이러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흑차례인데 이 정도만 두어도 엄청나게 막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 진행은 제가 2019년 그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BT 4라운드였나요? 네, 그때 진행한 진행인데, 그 선수가 rating이 꽤 높은 선수인데 이걸 각 잡고 막아보겠다고 한 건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 진행을 두어가지고 딱 여기까지는 지금 똑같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네. 그때 제가 승리를 한 경험이 있네요. 아, 근데 그 와중에도 약간 불편한 게 저 명패가 이름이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아, 약간 불편하네요. 네. 이 정도는 감안을 해주세요. 네. 명패와 오목판 좌표 둘 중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아, 3을 치셨습니다. 네, 3쳐도 상관없습니다. 3을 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는 <clears throat> 타구 승률 퍼센트가 네, 현재 99%를 상회하게 흑승이 났습니다. 네. 네, 그 당시에 제가 여기를 뒀던 걸로, 아, 3을 뒀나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하도 오래 안 둬서. 네. 여기도 있고 3초도 되고, 그러니까 요 언저리 어딘가에 두면은 거의 흑승이 납니다. 네, 지금 흑승수 찾는 건 어렵지가 않고 그 이후에 뭔가 실수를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네. 네, 일단 백은 J4로 수비를 했고요. <clears throat> 일단 백승률이 지금 0.3%로 나오는데, 네, 이렇게 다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아마 당연히 그렇게 하실 겁니다. 지금 언뜻 보기에는 H5, 네, 이런 자리들이 강력해 보이네요. I6 정도도 더도 무난히 승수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해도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변화도를 좀 보자면, 지금 일단 이 상황에서 흑수는 이러한데요. 제가 제일 먼저 본 자리는 요건데, 여기를 끼우든 여기를 끼우든 뭐 어딘가 일단 막아야겠죠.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두고 어딘가 막을 때 왼쪽 막건 오른쪽 막건 그냥 3 치면은, 어이구, 막으면은 3 치고 여기 4, 3이죠. 네. 왼쪽 막건 오른쪽 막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또 이쪽으로 끼운다면 이렇게 둘 때 왼쪽 위로 막건 아래로 막건, 아래로 막아도 1로, 위로 막아도 1로, 네, 4, 3이죠.
아,
자, 하지만 제가 김규현 기사님이라면 이 정도 시간 씁니다. 저라도. 굳이 빨리 둘 필요가 없거든요.
저 이걸로 선택했는데
물론 장고 끝에 악수를 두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지금 이 형태는 그리 어렵지 않게 푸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김규현 8단 입장에서는 이번 대국이 좀 이번 대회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판에 너무 빡세게 두면은 그 다음 라운드, 그러니까 지금 오랜만에 대회에 참가를 하는데 감 찾는 게 중요하거든요. 1라운드에서. 네. 제 생각에 김규현 8단이 그것도 고려를 하고 시간을 좀 쓰고 있는 게 아닐까. 네, 대회 컨디션 끌어올리기. 아마 승수는 이미 찾았을 거예요. 네, 진작에 찾으셨을 겁니다. 아마 진작에 찾으셨을 거고. <clears throat> 아, 포인트 알려드리는 순식간에 포인트가 지나가서 이게 참. 네. 근데 남성우님이 모든 포인트를 되게 다 빨리 제거를 하셨나봐요. 네. 그러니까 준비를 해오신 건지. 시간은 일단은 30분이고요. 네, 그리고 시간 추가, 초읽기 30초입니다. 아니지. 10초 피셔입니다. 네, 피셔. 한 수 둘 때마다 10초씩 추가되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러 느리게 두시는 겁니다. 김규현 기사님은. 아, 두셨네요. 네. 이렇게 두셨네요. 여기도 지금 예. 일단 아까 그 말씀드린 이 자리와 이 자리, 요 두 자리가 있죠. 네, 여기랑 여기. 요 자리를 직접적으로 노리는 겁니다. 근데 그러려면 일로 막든 일로 막든 일로 막든 일단 이 당장의 4-3을 제거를 해야겠죠. 네, 당장의 4-3을 제거를 해야 합니다. 근데 이게 많이 아프죠. 네, 많이 아픕니다. 어느 쪽으로 막건, 네, 금방 수가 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3을 치고 선수가 뺏기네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막으면 그만이죠. 이렇게 둬도 되겠네요. 네. 위로 가도 막아야 합니다. 막으면 되고 두고 끝. 네. 일단은 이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백이 돌을 집었으나 집자리 두지 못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알려드리자면 돌을 짚고 안 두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판에 조금이라도 닿았을 경우에는 두어야 합니다. 네. 예를 들어 실수로 돌을 떨어뜨렸다고 해도 그 자리에 반드시 두어야 합니다. 네. 그 돌을 다시 걷어내고 무르기나 이런 걸 요청을 하면은 그 대국은 실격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3을 치고 무난하게 4, 3이 나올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3을 쳤는데 위로 막아도 딱히 백이 공격수가 없기 때문에 아래로 막는다고 가정을 하면 3 치고 막고 4를 치고 막고 3을 치고 3, 3이네 하지만 네, 4, 3이 먼저죠. 네, 4, 3이 먼저입니다. 흑 4, 3이 먼저예요. 위로 막아도 별 차이는 없습니다. 별 차이는 없습니다. 아마 이렇게 3을 쳤고 네, 이 대국은 이제 변수가 거의 안 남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제는 변수가 남아있을 만한 게 딱히 없어요. 대국 내용적으로는 진짜 변수가 거의 안 남았고 외적으로 남은 것들만 이제 신변에 이상이 생긴다던가 <laughs> 그런 게 아닌 이상은 남성우님도 아마 패배를 직감을 하셨습니다. 지금 돌을 던져도 이상한 타이밍은 아닙니다. 아, 진짜 던진다는 건 아니라는 거 알죠? 네. 이건입니다. 네. 아, 지진나서 판이 엎어져도 판이 엎어지면 재대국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이상이 생기면 재대국을 못하죠. 네. 판이 엎어지면 지금 우리가 기록을 하고 있고 기보지도 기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진행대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김규현 8단은 이제 여유롭게 기보지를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있죠. 네, 기입을 안 한 건 없는지. 네, 백이 아래로 막았습니다. 다음 수는 뭐 거의 정해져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아, 이건 무조건 3입니다. 무조건이라기보다는 3을 안 칠 이유는 하나, 뭐 나는 좀 더 다른 식으로 수를 내고 싶다. 네, 뭐 그 정도 되는데, 네, 당연히 3을 쳤네요. 자, 백은 이제 뭐 어디로 막을 것인가를 선택을 해야겠죠. 아, 거의 대국이 끝나갑니다. 자, 흑이 저쪽으로 3을 쳤네요. 네, 제가 보여드린 변화도랑은 좀 다른데 왜 다른가라고 말씀 주시면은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칠 때 여기가 3 금수죠. 네, 여기 이쪽으로 쳤는데 이렇게 막으면 안 됩니다. 네, 여기가 4, 3이죠. 가운데 막을 때 4 치고 막을 때 4, 3입니다. 네, 김규현 8단은 이 변화도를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죠. 네, 그대로 진행이 되네요. 네, 4, 3이 나왔고 열린 4가 나오면서 네, 오목이 완성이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김규현 8단은 네, 오랜만에 대회 현장에서 네, 일단 가뿐하게 1승을 챙겨갔고요. 몸풀기 정도로 <laughs> 받아들였을지 모르겠습니다. 네.